음주로 인한 사회적 폐해가 문제가 된 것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2016년 발생한 7대 범죄 중 25.6%는 술에 취한 사람이 저지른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음주로 인한 각종 범죄가 늘면서 공공장소에서의 음주를 법으로 규제해야 한다는 주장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2017년 현재 전국 244개 광역 기초지자체 중 51곳은 이미 공공장소에서 술을 마시지 못하도록 하는 금주구역 조례를 자체적으로 지정해 시행 중이지만 규제라기보다는 권고의 차원입니다. 서울시는 음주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공원이나 놀이터를 음주 청정지역으로 지정하고 음주 적발 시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기 시작했는데요. 극장, 음식점, 지하철, 버스 등에서 술이 취해 주정 부리는 자에게는 과태료 5만 원을 부과합니다. 사실 이러한 공공장소 음주 단속 논의와 규제가 처음은 아닙니다. 보건복지부는 2012년 경포대 해수욕장 백사장에서 음주를 전면 금지 시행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인근 상인들과 관광객들의 반발로 이듬해 폐지됐죠. 오랜 논란이 되어온 공공장소 음주 규제, 과도한 규제일까요? 아니면 속히 시행돼야 할까요? 공공장소 음주 규제에 찬성하는 이들은 이미 전 세계에서 공공장소에서의 음주 규제를 상식으로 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현재 미국은 캘리포니아주, 뉴욕주 등 대다수 주에서 공원에서 술을 들고 다니거나 술병을 오픈하는 것조차 금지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도 2015년부터 공공장소에서 심야 시간, 즉 밤 10시 30분부터 오전 7시까지 음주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또한 호주 시드니는 2014년 2월부터 록아웃법을 시행해 야간 시간에는 술을 판매하는 것은 물론 새로 손님을 받을 수 없게 하는 등 음주 범죄에 대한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처럼 공공장소에서의 음주 규제가 보편적이라는 거죠. 또 하나의 이유는 세계 최고 수준의 음주량에 제동을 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통계에 따르면 2010년 우리나라 국민의 1인당 음주량은 세계 평균 6.2리터의 2배에 가까운 12.3리터에 달합니다. 2015년 우리나라 성인의 12.7%는 알코올 중독 위험군에 속한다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발표도 있었죠. 이러한 결과는 음주에 관대한 대한민국의 분위기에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음주에 관해 보다 심각한 접근이 필요한 시기라는 의견입니다.
이처럼 미국, 캐나다, 영국 등 해외의 많은 국가들은 이미 공공장소에서의 음주에 강력한 규제와 제한을 통해 국민의 건강과 범죄를 예방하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금연구역 지정과는 달리 음주 문제에 관해 너무 미온적이라는 건데요. 하지만 반대 측면에서는 해외에서 보편적인 제도라고 해서 섣불리 적용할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술을 먹는 개인적인 행위까지 규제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를 과도하게 침해하는 행정처분이며 과잉 규제라는 것이죠. 일부 일탈자들 때문에 금연구역에 이어 금주지역까지 정하게 되면 국민 대다수에게서 헌법상 행복 추구권과 자유권을 빼앗는다는 겁니다. 그 어떤 규제를 들이밀어도 결국 문제를 일으키는 건 개인의 인성과 성향의 문제인데 건전한 이들의 행복 추구와 자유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입니다. 또 하나의 논란은 이중 규제입니다. 이미 경범죄 처벌법 등을 통해 음주 소란 행위를 처벌하고 있는데 금주 구역 지정은 이중 규제라는 지적입니다. 하나의 문화로까지 자리 잡은 건전한 음주 문화는 상식선에서 개인이 지켜야 할 미덕입니다. 음주 상태에서의 범죄는 강력히 규제하고 처벌하되 음주 자체를 죄악시하거나 이를 빌미로 개인을 통제해서는 곤란하다는 것이죠. 하나의 문화처럼 볼 수 있는 것들도 사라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직장인들이 퇴근 후 한강에서 삼삼오오 즐기는 치맥 문화는 외국인 관광객들의 이목을 끌기도 한다는 겁니다. 실제 지난해 우리나라를 찾은 유커들이 월미도에서 대규모 치맥 파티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요즘처럼 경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금주구역을 섣불리 지정하면서 지역 상인 등에게는 또 하나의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꼭 술집에 가서만 먹어야 되면 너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저 고섬 방가를 하면서 먹는 데거나 하면은 그거는 여러 사람한테 피해를 주니까 그거는 규제 대상이 돼야 되는데 소리 없이 먹는 사람들은 파라솔 앞에 이렇게 먹으면 또 보기도 좋은 거요.
네. 네. 네.
저 뭐 목소리 안 나고 쌈짓거리 안 하고 하면 그게 나쁜 것만은 아니잖아.
2016년 중동의 100일 이스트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방송된 만취 한국이라는 25분짜리 다큐멘터리. 이 속에는 낯설지 않은 한국의 음주 문화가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공공장소 음주 규제, 이러한 한국의 음주 문화를 바꿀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